이천이십일 년 삼월 칠일 주일 사순절 셋째 주일 말씀입니다. 오늘 제목은 대한민국을 세우시는 하나님, 누가복음 십육 장 십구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 제가 메시지 성경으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어떤 부자가 있었는데 그는 최신 유행하는 값비싼 옷을 입고 과시적으로 돈을 쓰면서 하루하루를 허비했다. 나사로라는 가난한 사람이 그의 집 문 앞에 버려져 있었는데 온몸이 종기투성이었다. 부자의 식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로 끼니를 때우는 것이 그 인생의 소원이었다. 그에게 다가와서 그 조-, 몸에 난 종기를 핥는 개들이 그의 가장 가까운 친구였다. 그러다가 이 가난한 사람이 죽었고 천사들에게 이끌려 아브라함의 품에 안겼다. 부자도 죽어서 땅에 묻혔다. 지옥에서 고통받던 부자가 눈을 들어 멀리 있는 아브라함과 그 품에 안긴 나사로를 보았다. 그가 외쳤다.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불쌍히 여기시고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나사로를 보내서 그 손가락에 물을 찍어 제 혀를 시원하게 해 주십시오. 제가 이 불 속에서 몹시 괴롭습니다. 그러자 아브라함이 말했다. 얘야, 너는 사는 동안에 좋은 것을 받았고 나사로는 나쁜 것을 받았다는 사실을 기억하여라. 아멘. 미국 이민자 가족의 애환을 담은 영화 미나리가 아카데미 사관왕을 받았던 기생충과 거의 동일한 행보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주목받고 있는 재미교포 정이삭 감독은 자신의 어린 시절 이야기를 영화에 담아내고 있습니다. 이미 세계 영화 시상에서 일흔일곱 개를 받았고 얼마 전 아카데미와 양대 산맥으로 불리는 골든 글로브에서 최우수 여-, 외국어 영어, 영화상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사월 이십오일 아카데미 시상식에도 많은 기대를 모으고 있는 작품입니다. 아, 이천십오 년 피아니스트들의 꿈인 쇼팽 국제 콩쿠르에서 한국인 최초로, 어, 조성진 씨가 우승을 하였습니다. 결승에서 열일곱 명의 심사위원 중 한 명이 최하 점수인 일 점을 주었음에도 이 등과 오 점 차로 우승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같은 해 이천십오 년 이탈리아 부조니 국제 피아노 콩쿠르에서 문지영 씨도 우승을 하였습니다. 아, 조성진 씨가 많이 알려진 반면에, 예, 문지영 씨는 잘 알려져 있지 않은데요.
부조니 콩쿠르는 이천 년부터 십오 년 동안 일 등이 없었다고 합니다. 실력이 안 되면 일 등을 주지 않는 심사 방식에 따라 어, 십오 년 만에 아시아인 최초로 문지영 씨가 일 등을 하게 되어서 어, 유럽 음악계가 들썩였다고 합니다. 이 시대에는 사라졌다고 생각했던 자연스러운 음악성을 발견했다는 심사평을 듣게 되었습니다. 부모님께서 장애가 있으셔서 기초생활수급자로 어렵게 생활을 하던 중에 부모님은 팔십만 원 생활비 중에, 중에서 딸에게 피아노 학원비 십만 원을 대주면서 피아노를 시작하게 되었고, 뭐 피아노 살 형편이 안 되었기 때문에 종이 피아노로 열심히 연습을 하였습니다. 그러다가 부모님이 아홉 살에 중고 피아노를 사주셔서 그때부터 정말 이렇게, 어, 피아노에 몰두하면서 연습을 하-, 했고, 어, 열 시간씩 피아노 연습을 해가면서 정말 세계 최고의 피아니스트가 아, 되었습니다. 어, 삼일절 즈음에 읽을 만한 책 한 권을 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음, 이민진 작가의 파친코라는 영어, 어, 소설입니다. 우리나라 천구백십 년부터 천구백팔십 년에 이르기까지의 예, 대하 소설입니다. 영화에 아카데미상이 있다면 문학에는 미국 최고의 전미도서상이 있는데 파친코는 출간한 이천십칠 년 전미도서상 최종 후보에까지 예, 올랐습니다. 안타깝게 받지는 못했지만, 어, 많은 사람들이 이, 이 책을, 어, 인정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애플 티비에서 한국인 배우들을 캐스팅해서, 어, 이 파친코를 드라마의 제작 중에 있다고 합니다. 미국에서 아시아인을 주, 주인공으로 만든 드라마가 없었는데 예, 고의적으로 아시아인들을 주인공에서 배제시켰다는 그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이민진 작가는 천구백칠십 년에 태어나서 그 해에 미국으로 가족이 이민을 가서, 어, 아주 어려운, 음, 가난한 생활을 시작하게 됩니다. 쉬지 않고 일한 부모님의 희상, 희생과 사랑 덕에 예일대학교 역사학과에 입학하게 되고, 어, 그곳에서 또 여러 방황을 하던 중에 선, 어떤 선교사님의 역사 특강을 듣게 되는데 그때 들은 이야기가 평생 잊지 못할 하나의 충격적인 이야기로 어, 남게 됩니다. 한국이 일제 식민 시대를 거쳐서 많은 재일교포들이 일본에서 먹고 살기 위해서 일본으로 건너가고, 일본에서 비참하게 예, 살았다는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뭐 그때만 해도 미국에서 살았기 때문에 일본의, 한국이 일본의 식민지였다는 얘기도 처음 듣는 얘기고, 또 재일교포들, 자이니치들의 삶에 대한 이야기도 다 낯선 이야기였는데, 그 재일교포 중에 그 열세 살 먹은 아이가 자살했다는 얘기를 듣게 됩니다. 그 옥상에서 뛰어내렸는데, 그래서 부모님이 이 아이가 왜 자살했는가를 알아보던 중에 그 앨범에서, 졸업 앨범이었는지 그냥 앨범이었, 앨범이어서 그 친구들이 써준 글에 어, 이 아이가 감당할 수 없는 그런 편지들을, 글들을, 메모장들을 발, 발, 발견하게 됩니다. 죽어버려, 죽어, 죽어 이런 편지들을, 메모들을 발견하게 된 것이죠. 어, 이십오 년 후 이 이야기를 모티브로 삼아서 어, 빠친코라는 책을 쓰게 됩니다. 일본에 답사를 하면서 수많은 자이니치들, 재일교포들과의 인터뷰, 또 방대한 역사 자료들을 철저하게 연구하고 고증하면서 소설이 완성되었습니다. 처음에 완성된 소설에 너무 독기 서린 음, 그러한 내용들이 많은 것을 깨닫고 그 좀 더 순화하고 모든 이들이 함께 공감할 수 있는 그 작업을 해서 다시 소설을 쓰게 됩니다. 일제강점기부터 비참한 재일교포 자이니치의 삶, 그리고 다시 미국 이민자들의 고단한 삶을 그린 대하 소설이 완성된 것입니다. 미국에서 이천십칠 년 출간되자마자 어, 정말 폭발적인 반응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리고 전국 투어를 하면서 독자들과 만나 대화를 하고, 그 대화하면서 책을 또 많은 사람들이 읽으면서 그 일본의 일제시대 때 그 이후에 한국인들에게 저질렀던 만행들이, 악행들이 미국 사회에 알려지기 시작하였습니다. 저도 요즘 음, 이렇게 읽고 있는데 정말 오랜만에 이렇게 소설책을 재미있게 읽고 있습니다. 원작은 한 권인데 한국 번역판은 상하 두 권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 집에 꼭 한 권씩 소장해 놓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파친코라는 제목을 정한 이유는 재일교포들이 일본에서 차별이 너무 심하다 보니까 정상적인 방법으로 공부하거나 돈을 벌 수가 없어서 대부분의 재일교포들이 파친코 사업에 손을 대기 시작하였고, 어, 재일교포들은 이 사업과 이래저래 얽히게 된 사연을 알고서 어, 파친코라는 음, 제목을 붙이게 되었다고 합니다. 가슴 아픈 제목입니다.
어, 드, 드라마로 제작 중에 있는 파친코에도 미나리, 미나리에 에, 출연했던 윤여정 씨가 또 캐스팅되었다고 합니다. 음, 지금 세계가 대한민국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한류가 세계에서 매우 중요한 트렌드가 어, 되고 있습니다. 어떤 미국 교수는 한류를 모르고서는 미래에 살아남기 힘들다라고 말할 정도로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대한민국에 보이지 않는 어, 저력과 힘이 생기고 있습니다. 제가 초중, 초중고 다닐 때만 해도 일본이 모든 면에서 압도적이었습니다. 어른들 중에는 우리는 절대로 일본을 따라가지 못한다고 자책하는 분들도 있었고, 일본이 얼마나 대단한지 얼마나 위대한지를 제 주변 어른들한테 심심치 않게 그 일본에 대한 이야기를 들으면서 자랐습니다. 그로부터 삼십 년이 지난 지금 어, 삼사십 년이 지났는데요. 모든 상황이 역전이 되었습니다. 정직과 겸손의 나라로 대표되던 일본은 역사 왜곡의 나라로 낙인 찍혀버렸고, 후쿠시마 원전 사고의 비윤리적인 후속 처리로 어, 세계 사회에서 엄청난 비난을 받고 있습니다. 장인 정신으로 인정받던 일본의 기술력도 점점 어, 시대에서 뒤처지고 밀려나고 있습니다. 일본의 문화 콘텐츠도 바닥을 드러내 보이고 있습니다. 창의성이 없는 모방의 나라로 또 인식되어 있습니다. 그 올해 이천이십일 년 미국 시장 기업 브랜드 순위를 보면 일본과 우리나라 그 오십 위권의 순위를 보면 칠 위가 혼다, 십사 위가 도요타. 아직도 일본 자동차가 그 상위권에 랭키되어 있고, 우리나라가 현대차가 이십팔 위로 약간 좀 뒤처져 있는데, 이 혼다와 도요타는 전기차 기술력이 없어요. 내연차 기술력만 있고, 그래서 아마 어 이게 뒤로 밀려, 밀려나게 되고, 현대차가 이십팔 위이긴 하지만 전기차와 수소차의 기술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상승세를 타고 어, 이, 있게 됩니다. 그리고 삼, 삼성이 삼십삼 위였는데 그 작년까지만 해도 시, 십 위권 안에 들었었는데 올해 코로나로 인해서 좀 이렇게 좀 뒤로 밀리긴 했지만 소니보다 앞서고 있습니다. 소니는 사십사 위에 머무르고 있습니다. 저 어릴 때만 해도 소니가 세계 최고의 전자제품이었는데 이제 삼성이 이제 따라잡게 된 것이죠.
지금 하나님께서 대한민국을 반짝반짝 빛나게 만들어주고 계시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대한민국을 세워주시고 반짝반짝 빛나게 해주시는 것일까? 이런 질문을 던지면서 오늘 말씀에서 그 해답을 찾아보려고 합니다. 부자와 나사로 이야기는 우리가 잘 아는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 전체의 주제는 돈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게 십오 장으로, 십오 장부터도 이렇게 보는 분들도 계시는데 전체 큰 맥락에서 십육 장의 주제는 돈이다. 그래서 돈에 대한 십육 장의 결론은 첫째, 돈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지 말라. 둘 다 사랑하는 것은 불가능하며 돈을 사랑하면 망하게 된다. 둘째, 돈은 혼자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구제와 자선에 사용해야 한다. 남을 돕는데도 반드시 사용해야 한다는 이 두 가지 진리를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부자는 혼자 호의호식하면서 날마다 잔치를 베풀며 잘 살고 있습니다. 어, 그 당시 자색 옷과 베옷은 지금으로 보면 최고의 명품 브랜드입니다. 루이비통, 샤넬, 지방시, 뭐 롤렉스, 람보르기니 이런 최고 명품으로 치장을 하고 이런 차를 타고 다니면서 그 당시에 뭐 차는 없었겠지만 어, 파티를 열면서 어, 호화롭게 살았습니다. 반면에 또 한 명의 등장인물이 나오죠. 거지 나사로는 상처가 깊어 고름이 질질 흐르는데도 치료를 받을 수조차 없습니다. 부잣집에서 나오는 음식 쓰레기로 길거리 개와 함께 끼니를 해결해야 하는 어, 신세입니다. 그리고 둘 다 죽은 후에 놀라운 대반전이 일어납니다. 거지 나사로는 아브라함 품에 안겼고 부자는 지옥불에 떨어진 것입니다. 저는 부자를 일본에 비교해 보았습니다. 일본은 개화기 초기 서양식 문물과 사상을 받아들이는, 받아들이는 과정에서 아시아 초강대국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힘으로 주변 나라들을 수탈해 가기 시작합니다. 그곳에서 상상할 수조차 없는 학살, 학살과 악행과 만행을 저지릅니다. 대한제국뿐만 아니라 일본의 주변 국가들은 일본에 의해 거지 나사로가 되어 버렸습니다. 상처투성이의 비참한 신세가 되어 버린 것입니다. 이후 일본은 자신의 악행을 반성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죄악을 돈으로 가리어 버렸고 일본의 자녀 세대들에게는 진실의 눈을 아예 가리어 버리게 만들었습니다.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 우리 할머니들을 강제 동원을 부정하고 매춘으로 규정한 이 하버드대 램지어 교수는 어, 하버드대에서 어, 전범기업인 미쓰비시 교수로 불린다고 합니다. 미쓰비시의 돈을 먹고서 역사 왜곡의 앞잡이가 된 것이죠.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이제는 대반전이 일어났습니다. 하나님께서 대한민국을 세워주셔서 거지 나사로에서 이제는 점점 부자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사실 여기서부터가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놀라운 은혜를 가지고 일본의 악행을 반복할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처럼 누군가를 돕고 보살피는 진정한 부자가 될 것인가? 이것은 우리의 몫으로 이제 남아 있습니다. 국가의 역사와 마찬가지로 개인의 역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늘 진실해야 하며 늘 친절해야 합니다. 어, 맹자 첫 장에 나오는 이야기로 오늘 말씀을 정리할까 합니다. 맹자가 양나라를 방문하였습니다. 양나라 혜왕이 맹자를 반기면서 물었습니다. 맹자께서 오셨으니 내 나라에 어떤 이익이 있겠습니까? 어떤 이익에 대, 되는 말씀을 해주시겠습니까? 이런 걸 잔뜩 기대한 것이겠죠. 그날, 그 당시 맹자가 현자라고 알려져 있었기 때문에. 어, 공자는 성품이 유순한 데 비해 맹자는 성질이 굉장히 까칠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하고 싶은 말은 그것이 독설이라 하더라도 음, 뭐 내 생명에 위협이 된다 하더라도 자기가 하, 하고 싶은 얘기는 꼭 해야 하는 어, 그런 성격이었다고 합니다. 왕 앞이라고 뭐 주눅 들고 뭐 이렇게 돌려 말하는 것이 아니라 직설적으로 얘기하는 것이죠. 맹자한테 얘기했다면 맹자는 친절하게 아마 가르쳐 줬을 텐데 예, 맹자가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어째서 왕은 이익을 말합니까? 왕이 내 나라의 이익을 말하고 신하들이 내 가문의 이익을 말하고 백성들이 내 몸의 이익을 말한다면 모두가 다 위태로워질 뿐입니다. 이익을 늘 추구하다 보면 이기적인 나의 마음, 내 어떤 유익, 이익만을 탐하면 국가 전체 시스템이 위태로워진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오직 왕께서는 인과 의를 말해야 합니다. 어, 제가 이십 대 초반에 에, 철학 수업에 참여하면서 원전, 맹자 원전 강독을 에, 이렇게 한자로 읽어 갔었는데 그때는 아, 이런 좋은 소리가 있나 보다, 좋은 이야기구나 라고 받아들였는데 오십 대의 맹자를 읽으니까 이게 그냥 확확 와닿네요.
더 깊숙이 말씀들이 와닿습니다. 인과 의는 성경적으로 보면 사랑과 진리입니다. 사랑과 정의라고 볼 수 있죠. 하나님께서 주신 대한민국의 은혜를 자국의 이익만을 위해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진리와 정의를 위해, 그리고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 섬기고 베풀 줄 안다면 우리 대한민국은 바른 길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길로 걸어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 사랑의 하나님, 오늘 부자와 거지 나사로 이야기를 통해서 어, 대한민국의 위치와 또 우리의 주변 국가 일본과의 에, 또 이야기를 같이 한번 더불어 생각해 보았습니다. 아, 우리 조상들의 또 뜨거운 나라 사랑과 독립운동으로 어, 지금 우리가 일제 식민 강, 일제 강점기를 살아가지 않고 어, 독립하여 자주국으로 대한민국 국민으로 살아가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힘을 가졌던 일제가 만행과 악행을 저지름으로 인해서 정말 대한민국이 거지 나사로처럼 신음하며 고통받고 고통받으며 살다가 이제는 모든 상황을 하나님께서 역전시켜 주셔서 대한민국을 어, 반짝반짝 민, 빛나는 또 하나님의 은혜로 대한민국을 세워주심으로 이제 다시 점점 부자의 반열에 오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아, 주님, 이 중요한 시기에 하나님께서 주신 이 힘과 은혜를 일본과 같이 뭔가 다른 약자를 수탈하고 억압하고 악행을 저지르는 것이 아니라 또 우리에게 맡겨주신 거지 나사로와 같은 이웃들을 돌보고 보살피고 진리와 정의와 사랑으로 또 이 나라를 주님께서 이끌어 주셔서 세계에 피해를 주는 나라가 아니라 세상에 빛과 소금이 되는 귀한 대한민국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대한민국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우리 주변에 나사로를 찾아서 또 섬기고 보살피고 하나님의 사랑과 정의를 가지고 반듯하게 걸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대한민국을 사랑하여 주시고 또 저희들을 사랑해 주시는 주님을 찬양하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